시간이 지금 뭐 오전 7시 15분입니다. 보시는 분은 당연히 없겠지만 요즘 유튜브 하는 재미가 좀 쏠쏠합니다. 제가 솔직히 운영하는 채널이 한 3개가 되는데, 하나는 좀 사회적인 이야기 쓰는 채널, 하나는 음악 이야기 쓰는 채널, 하나는 제가 하고 있는 일이 뭐 행사 쪽 일인데, 남들처럼 뭐 대규모로 하는 사업은 사실 좀 아니고, 그냥 소소하게 제 그냥 소일거리, 아니, 너무 너무 창피한가? 소소하게 그냥 한 소규모, 중소규모 행사를 전문으로 하고 있어요. 제가 직접 소화하는 거는. 물론 대규모 행사는 이제 타회사 이제 컨소시엄으로 일을 치르는 경우가 많은데, 주로 저는 사실상 좀 제 분에 맞는 행사는 중소규모의 행사예요. 그런 일을 이제 하고 있는데, 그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. 요즘 뭐 미지급건 때문에 네가 너무 고생을 하고 있다라는 응원의 메시지들이 참 많이 옵니다. 뭐 굉장히 슬픈 현실이죠. 왜냐면 제가 이제 라이브를 킨 김에 말씀을 드릴 게 뭐냐면, 우리나라에서 이 미지급권이 제일 많고, 그 미지급권을 한 업체 또는 개인이 정말로 헤쳐먹을 수 있는 업종이 제가 보기에는 여기 이벤트 쪽하고 인테리어 쪽 같아요. 공사판 같은데, 공사는 뭐 거의 중소기업 이상급이니까 거기는 물리면 뭐 몇백억 그렇게 되니까 그거는 잠깐 제외하기로 하고, 인테리어 뭐 예를 들어 목수, 뭐 철근, 뭐 이런 사람들이 뭐, 아유, 야, 이씨, 밤사이 블랙아이스라고 조심하네요. 그런 사람들이 물리는 액수가 1000 미만, 500 미만, 300 미만, 심지어는 뭐 50, 30. 저희 행사도 마찬가지예요. 저희 뭐 오퍼레이터 나가는 비용 개인으로, 그 다음에 뭐 음향, 뭐 조명 나가봐야 뭐 얼마 하겠어요. 다 뭐 100, 200, 300 그 정도 선인데, 그 돈이 다 내 주머니로 오는 건 아니잖아요. 나도 우리 감독님을 써야 되고, 행사를 하기 위해서 차도 운임해야 되고, 또 어떤 경우에는 뭐 전날 세팅도 해야 되고, 아, 제일 나쁜 사람들이 갑자기 한 행사하기 한 5일 전에 전화해서 이거 전날 세팅해 주셔야 되는데요. 그런 사람들이 제일 나빠요. 근데 전날, 그러니까 내 사기꾼 기획사라고 해야 되나? 악덕 기획사들이 보통 어떻게 되냐면, 그러면 우리가 전날 세팅을 하면 그 전날 하루를 버리고 그 행사날 하루를 버리고 이틀을 버리게 되잖아요. 그럼 이 사람들이 이틀치 인건비를 주느냐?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어떤 경우에는 그냥 하루치에 대한 돈으로 우리가 이틀을 소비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, 그런 이틀을 소비하는데 뭐 9월, 10월 되게 바쁜 비수기, 성수기다 이러면은 솔직한 마음으로 물리고 싶긴 한데 이미 뭐 구두상이든 문서상이든 계약이 됐으니까 실행을 해야 되는 거겠죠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야, 10분 정도 보고 있어. <laughs> 아니, 이 아침에 출근들 안 하세요? 야, 이분들 뭐 백수거나 아니면은 정말로 요즘 저를 응원해 주시거나 뭐 이런 분으로 제가 좋게 감사히 이렇게 제 시청자 <laughs> 있네. 감사히 받겠습니다. 그래서 그래요. 아니, 제가 행사 박사라는 유튜브 채널을 뭐 일을 많이 받겠다고 운영한 게 아니라, 최초에 제가 어떻게 하게 됐냐면, 외국의 그 행사업체들 그 유튜브를 보잖아요. 그러면 막 하이바 쓰고, 얘네들 양키 애들은 무슨 청바지만 입어도 뭐든 다 멋있어. 하여튼 그렇게 하고 막 스피커 line array 막 체인 땡기고, 막 그 저 트러스 타고 올라가서 막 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야, 나도 저렇게 멋있게 해야겠다 그러고 이 안전모 쓰고 청바지 입고 뭐 했는데, 일단 한국 사람들이 양키들에 비해서 좀 잘어. <laughs> 안 크단 얘기죠. 그러니까 솔직히 멋이 좀 없어요. 그래가지고 또 남들 이목도 있고 해서 조그만 이제 포켓 카메라로 소소하게 저의 이제 행사, 그런데 크리스마스 호날두 누가 더, 이게 뭐냐. <laughs> 아무튼 저 와줘, 이제 저 이 새벽에 제 방송 와줘서 감사하고요. 소소한 일상을 찍는 제 유튜브고, 또 어떻게 보면 제가 행사에 처음 발 담근 게 거의 한 20몇 년 전 같아요. 그때 아무것도 몰랐을 때 진짜 참고 자료가 너무 없고 또 주변에 진입장벽이 너무 높았는데, 혹시나 제 유튜브를 보시고 저도 뭐 이렇게 잘 나가는 업자는 당연히 아니지만 저보다 더 이제 아래쪽에서 이제 시작하는 분들, 안녕하세요. 예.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좋은 뭐 자습 참고서가 됐으면 좋겠고, 개별적으로 전화하셔도 제가 솔직히 저도 일도 해야 되고 그래서 성실히 제가 뭐 응대는 못 해드려요. 그러니까 제 유튜브 통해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로 좀 성실하게 말씀드릴 거고, 또 아마 제가 조만간에 제 후배들을 데리고 이제 음향이나 LED 스크린, 조명 등을 간단히 설치하는 교본 영상이라고 해야 되나? 사실은 이제 우리 그 친구들한테 이런 학습을 시켜주는 그런 클래스를 마련할 거예요. 그 클래스를 다 일일이 찍어서 업로드를 할 테니까 좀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거 보시고 좀 참고, 그거대로 따라 하시란 건 아니고 그 참고 좀 됐으면 좋겠다고, 예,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제가 지금 차를 몰고 이 새벽에, 우와, 버스, 와씨, 차 조심해야지. 이 새벽에 가는 이유는 오늘 겨울에 <laughs> 비수기라 일을 하러 가는 게 아니라 제가 오늘 아침 9시까지는 제가 저 청주에 있는 대학교 행사를 하나 하거든요. 온라인 스트리밍 방송. 그거 계약서랑 서류 일체를 이분들 9시 출근하기 전까지는 좀 확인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어저께 일찍 이거를 깜빡하고 퇴근을 해버렸어요. 그래서 오늘 낮에 다른 일도 있고 해서 그 서류를 좀 보내주러 잠시 출근합니다. 그래서 머리도 못 감고 세수는 간신히 하고 나왔습니다. 그렇게 해서 지금 사무실로 가고 있어요. 아무튼 좀 그렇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, 제가 요즘 작년 9월달 미지급 회사 건 때문에 돈 받으려고 솔직히 안간힘을 쓰고 있고 좀 그런 상태예요. 근데 주변에서 야, 너 그러다가 뭐 역고소 당하면 어떡하냐, 뭐 명예훼손 당하면 어떡하냐 이제 그러는데, 저는 사실 그 미지급 업체 선광월드 Y 디귿이라는 회사를 까기 전까지 수없이 경고를 했습니다. 당신네들 자꾸 이렇게 미지급하면은 그 미지급한 거 체불을 갖다가 자꾸 약속을 어기면, 약속을 한두 번 어긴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제가 유튜브로 지금 방송 보낼 게 지금 한 20편은 더 남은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면은 나는 정말 유튜브, 뭐 블로그나 유튜브를 통해서 당신네들의 이 악행을 낱낱이 알리겠다라고 경고를 했고, 이 사람들이 콧방귀도 안 끼고 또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까기 시작을 했는데, 제가 이렇게 그 미지급건에 대해서 좀 이렇게 도움을 뭐 관계기관 공무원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국민신문고, 뭐 정보공개 청구서 이런 걸 그 우리 카톡방에 지금 피해자가 한 16명 이상 있거든요. 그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서 그렇게 주문을 하고, 그 다음에 계속 수없이 독촉을 했는데도 저희 편이 진짜 없어요. 여러분들 그까짓 거 뭐 경찰이 신고하면 되지 않겠냐라고 하겠지만, 경찰이 사실 확실한 내용 가지고 이런 거 가지고는 콧방귀도 안 낍니다. 그래서 그런 서류를 지금 보충 중이고, 아마 그런 과정도 제가 인터넷에 낱낱이 한번 알려드릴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 깐 거 가지고 이제 뭐 주변 사람들은 야, 너 오히려 명예훼손으로 고소당하지 않겠냐라고 하시는데, 자, 혹시나 이 방송을 보는 이 미지급 사기업체에 대해서 경고합니다. 당신들이 나한테 무슨 명예훼손이다, 당신들이 명예가 어딨어. 근데 그런 거 가지고 나한테 소장 보낸다 이러면은 지금까지 당신들이 이 유튜브를 통해서 당한 쪽, 망신, 개망신 이상의 한 100만 배는 가게 할 테니까는 그런 저기 헛꿈은 꾸지도 말고, 명예훼손에 대한 거는 뭐 사실적시, 뭐 공공성 뭐 이런 것들 몇 가지가 있는데 그게 다 지금 제가 하는 게 해당이 돼요. 그래서 오히려 그 무고죄로 내가 아주 1000만 배 아주 복수를 할 테니까는 저 미지급 업체나 사기 업체는 나한테 함부로 덤비지 마세요. 그 다음에 제가 만약에 그 변호사를 뭐 사기 고용을 하거나 뭐 이렇게 될 때는 <laughs> 잠깐만, 내 구독자가 지금 이제 500 몇 명이지? 우리 500 몇 명께서 10,000원씩 걷어서 500만 원 만들어 주리라 봅니다. <laughs> 농담이고, 어쨌든 제가 짊어진 저의 십자가는 제가 메고 갈 테니 여러분들은 이 못된 사람들 박멸하는 거 재밌게 봐주시면 되고, 그 외에 제가 소소하게 행사장에서 벌어지는 에피소드들, 뭐 설치하는 클래스 이런 거 뭐 도움이 되신다면 재밌게 봐주시길 바래요. 사실 저는 유튜브 보면서 제가 관련 일 아닌 거, 뭐 중고차 사기꾼 잡는 거, 뭐 하수도 뚫는 거, 뭐 그런 것도 참 재밌게 보거든요. 그러니까 제 분야는 아니지만 그래도 남의 일 엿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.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야, 이제 4명 남았네. 아까는 최대한 16명 정도 있었는데 보시는 분들이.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제가 짧은 출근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이 방송은 제가 이제 우리 회사 도착하려면 한 몇 분 남았냐? 한 15분 남았거든요. 15분? 아니다. 한 7분 남았나 보다. 그때까지만 방송을 하겠습니다. 이게 시험 방송이라고 보면 시험 방송인데 아침 일찍 이렇게 댓글 달아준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. 아, 잠깐 말을 하지 말고 운전을 할까? 뭐 그러면 어때? 그 재미지 뭐. 댓글에 궁금한 거 남겨주세요. 저 솔직히 그 체불업체랑 지금 싸우고 있는 거 있잖아요. 굉장히 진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자살하고 싶을 정도로 짜증이 납니다 지금. 어? 누가 봐도 명백한 이 건에 의해서 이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버젓이 이 숨을 쉬고 있다는 것 자체, 나랑 같이 한국 이 지구 안에서 한국 안에서 숨을 쉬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아주 경멸스러워요. 아니 어떻게 남의 돈을 그렇게 쉽게 횡령을 하고 미안한 감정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받아야 될 돈은 받아야 되고 줄 돈은 줘야 된다는 게 제 이론이거든요. 근데 그 약속을 수차례 어기면 그 약속을 믿었던 순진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. 야, 내가 너 다음 달 20일에 돈 줄게. 너 것만 틀림없이 줄게. 그러면 이 사람은 없는 와중에 20일 날 자기가 줘야 될 사람들한테 약속을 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20일 날 나갈 돈에 대해서 계획을 세운단 말이에요. 그게 예를 들어서 뭐 병원비라든가 진짜 생계비 있잖아요. 뭐 전기세라든가 수도세라든가 월세라든가 그런 거에 대한 계획이 있던 사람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그런 거짓말을 하는 거 저는 솔직히 용납 못 하겠어요. 왜? 이 사람들이 받을 사람들이 뭐 백만장자 억만장자도 아니고 그 받을 돈 1, 200에 의해 자기 생계가 좌지우지 되는데 그거를 뻥을 쳐? 이거 정말 나쁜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제가 응징의 횃불을 든 거예요. 이게 응징이 법으로 될지 아니면 제가 무력 무슨 폭력 행사를 하고 벌금으로 끝날지 그건 아무도 장담 못하지만 저는 이런 사람들 진짜 그 앞장서서 횃불을 드는 마음으로 그 횃불 집어 던질 겁니다. 아주. 그러니까 다시 한번 경고하는데, 체불업체, 미지급업체 나한테 함부로 뭐 덤비고 까불면은 바로 제가 약속한 대로 1000만 배 응징할 테니까, 제 유튜브도 블로그 이거 깐다고 내가 몇 차례를 얘기를 했어요. 당신네들 이러면 나 올린다. 그런 파급 효과도 있을 것이고, 솔직히 개망신 당할 거라는 거 뻔히 알면서도 나한테 미지급을 해? 감히? 나한테가 아니지. 우리 단톡방에 있는 미지급이 거의 한 뭐 몇 억 됩니다. 와, 씨, 아무튼 갑자기 또 열이 받네. 자, 즐거운 마음으로 여기 회사 출근 거의 다 했네요. 이제 주차하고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 일찍 방송 봐주신 열 몇 분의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요거 저기 미지급 돈 받으면은 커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. 에따 모르겠다. 어차피 포기할 돈. <laughs> 아이고, 이제 출근이다. 잠깐 서류 몇 장 보내려고 출근을 하는데 또 들렀다가 또 여기서 또 뭐 인터넷 서칭하고 또 그러면서 한 반나절 보낼지는 모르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이제 어둡다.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른 아침부터 저를 봐준 몇십 명의 회원분, 저기 유튜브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야, 이것이 어떻게 끄는 거야? 운전 중이잖아. 저기다가 차 멈추고. 자, 일하시는 분들은 출근 잘하시고, 백수분들은 늦잠 좀 자시다가 밥 많이 드세요. 어디야, 씨, 어떻게 끄냐? 자, 일단 주차부터 해야겠다. 아이고, 아유, 웬 커브가 이렇게 많냐. 자, 여러분들 아침 식사 거르지 마세요. 저는 몇 년째 아침 식사를 거르고 있다가 최근에 몇 년째래. <laughs> 성수기 때는 아침 식사를 거르고 비수기 때는 아침을 먹습니다. 여러분들 뭐 관심 없겠지만 그 다음에 가지 이렇게 자 팍팍 삶아가지고 저 빨간 양념 한 거. 그 다음에 면 종류 다 좋아하고, 그 다음에 빵은 고전 크림빵 싸구려 있죠. 약간 그래. 싸구려도 아니죠. 100원씩 1000원씩 하던 1200원씩 하던데. 하여튼 그런 고전빵 그런 거 좋아하고, 그 다음에 좋아하는 음식 뭐 있냐? 아, 뭐 소고기 좋아하긴 하죠. 그거 싫어하는 사람이 없어. 함부로 소고기를 사주는 사람을 조심하세요. 순수한 마음은 돼지고기까지입니다. <laughs> 후진.
아이고, 후진, 후진, 후진. 이게 운전이 프로라고 막 후진 같은 거 세게 하지 마세요. 그러다가 이런 거 기둥뿌리 박은 적 있어요, 저. 됐다. 자, 아이고. 늦게 들어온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방송 마치겠습니다. 어떻게 끝내냐? 뭐야, 이거 끝나는 거? 이렇게 끝나나? 아, 이거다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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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